사람처럼 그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
잠깐만 하나 여쭤볼게요. 만약에 이 상황에서 지방에 있는 분은 일로 화면을 끌고 올 수 있어요? 다른 곳에 있는 분.
그러니까 상대방 게 일로 보이는 거예요.
일로 보이는 거.
예, 예.
상대방은 뭘 가지고 있어야 되죠?
아니 뭐 상관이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데 있으면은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고 그 반대편한테 제가 A고 B면은 제가 이 카메라를 사용하면 B가 이 화면을 보는 거예요.
그거 뭘로 볼 수 있죠?
예?
스마트폰으로 볼 수 있어요. 스카이프만 깔려 있으면 다 봐요.
예, 예.
그 만약에요.
스카이프든 뭐든 대부분 다 됩니다.
VR끼리 서로 촬영하면은 서로 이렇게 볼 수 있는 그게 지원이 되는
그렇죠. 보는 거예요, 서로. 그리고 이제 이거는 지금 서로 보는 걸 안 했고 내 걸 내가 보는 걸로 제가 여기서 녹화 중이에요, 지금. 스카이프에서 녹화 모드가 있어가지고 녹화 모드로 하면 자기 걸 자기가 봐요. 그래서 지금 현재 녹화 중인데 이거를 책상 가운데다 놓고 요 카메라를 네 사람이 두 사람 두 사람 앉아서 보면은 여기에 제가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제가 얘기를 하면은 제 말을 인식해서 나오는 거예요.
지금 뭐가 찍는 거죠? 어떤 게? 어떤 게?
이게 360도
위에 카메라.
밑에 거?
카메라예요. 예.
여기 카메라 있잖아요.
예.
이쪽 카메라, 이쪽 카메라.
예, 거기서 한번 말씀을,
저 위에 거 말고요.
여기 이거. 예.
예, 예.
자, 거기서 말씀을 한번 해보시죠.
싫어요.
또 한번 해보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좀 크게 이게 예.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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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나오죠. 그래서 말하는 사람한테 이 파란 그 표시가 나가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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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방향
아,
예.
위치를 좀 바꿔도 가능해요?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카메라가 360도니까 아무 문제 없죠.
지금 돌고 있나요? 안 도는 것 같은데?
아, 여기서
돌진 않네.
아니, 계속 얘기를 해보세요.
안 잡았는데?
그러면 이제
여기도 잡아주세요.
아, 그러네. 근데
안 잡는데?
미운 사람은 안 잡아요.
이게 지금 보는 거예요?
아,
예, 이게 앞뒤로 카메라가 360도로 돼 있어요.
왜 그런 카메라예요?
어, 너.
아니요, 근데 여기 조그만 게 렌즈는 없는데.
아니, 렌즈가 있어요, 이게.
이게 이쪽에 안 보고 있는데, 렌즈가?
360도라.
360도로.
오.
아, 교수님 360도라니.
근데 알겠는데, 여기 렌즈가 양쪽에 있는 것 같고, 여기는 없잖아요.
근데 멀리 있는 사람 못 잡나 봐.
지금 이쪽으로는.
아우,
아니, 이 각도가, 렌즈라는 각도가 그걸 다 해주는 거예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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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했을 때 반.
그래서 이제 이게 중요한 게,
예, 아이 참 어렵네. 이게 우리가 이거 배워야 돼, 이렇게.
렌즈를 가공하는 게 중국에서 다 하는 거예요.
예, 예.
이 렌즈의 수요도 있어야 되고.
이 교수님 말씀은 뭐냐면 여기가 없는데 어떻게 자기가 보느냐 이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렌즈가 양쪽만 있어요, 지금. 이 양쪽만.
아, 이제 거기까지.
이쪽하고 이쪽만 있어요.
그래서 이게, 자, 이거는 이제 영상회의용으로 개발을 했는데, 이 제조업체들은 그냥 이거 영상용으로 개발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자료 다 그렇게 돼 있는데, 저희가 볼 때는 이거 유튜브한테 더 좋은데
아, 저 지금 파랗게 불 켜져 있는 건 못 찍고 있는 거야. 음.
아,
여기서 토크쇼를 하면 이거다.
음,
그게 이제 중국과 우리의 어떤 차이죠.
차이. 음,
저는 오히려 회의용으로도 쓰겠지만은 이것을 가지고 이제 컨텐츠 토크쇼로, 그리고 여기에 통역기가 들어가서 미국 사람, 러시아 사람, 일본 사람, 중국 사람 다 출연해가지고 얘기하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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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예.
지난번에 이제 뭐 영국인가 어디서 홀로그램 갖고도 동시 강의 뭐 개발됐잖아요.
예,
뭐 그 전 단계지만은 제가 만약에 여기서 이제 강의를 해요.
예.
VR을 켜놓고 저쪽 B 대학에서 만약에 뭐 중학교라든가 이런 데 특강을 한다면 거기서도 역시 이렇게 화면만 이렇게 크게 대형으로 제 크기만큼 지원이 된다면은 거기서도 제 질문을 받고 학생 질문을 받고 이게 가능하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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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거는 8K입니다. 화질이 360도 8K니까 이 평면으로 보면 HD급 화질이 나와요.
음.
지금 여기 화질이 볼만하죠, 그죠?
네.
아, 위에 게 지금 네, 위에 걸 말씀하시는 거죠?
이거 상태로 그냥 스카이프 이용해서 무료로 미국이든 뭐 어디든 다 보낼 수 있어요.
음.
그죠? 이게 무서운 거예요. 아까 우리 사회의 인프라들이 무료로 쓸 수 있는 인터넷망이 너무나도 많은데 문제는 그것을 활용을 할 디바이스, 또 활용할 어떤 컨텐츠에 대한 어떤 선택.
컨텐츠. 음. 음. 음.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은 저랑 콜라보를 해야 돼요.
음.
아까 그 해부학과 교수님도 계시고 이 철도도 계시고, 우리가 지금 트렌드가 4차 산업혁명으로 오는 게 첫 번째가 자동화. 모든 게 AI화 되면서 자동화가 되지 않습니까? 두 번째가 공유 또는 콜라보입니다.
연결.
너무 기술이 빨리 발전되다 보니까 여기 다 전문가이시지만은 자기 영역에서만 전문가지 브로드하게는 못해요.
안 그래? 우리는 융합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이게 이제 서로가 네트워킹을 해야 돼요.
음.
서로가 아는 것들을 서로 묻고, 제가 이제 여기 계신 교수님들하고도
여기서 스카이프 하면 안 돼요. 스카이프 하면 해보면 안
잠깐만요, 교수님. 한번 직접 스카이프로 한번 봤다는 얘기예요?
스카이프 아니 그냥 열었는데 여기서는 같은 공간에서는 안 되나요?
다 되죠.
스카이프 열었는데.
제가 주소를 저한테 주세요. 제가 여기서 클릭을 해야죠.
아.
음.
네. 저 이제 여기 지금 제가 스카이프로 깔려
근데
아, 선택한 사람만 다,
있는데 아이디를 주셔야죠. 아이디를 연결하면 되고
그냥 스카이프나 뭐 구글 행아웃 미팅이나
행아웃.
다 돼요.
그런 거하고 무슨 차이점이 크게 있는 거예요?
다 돼요.
지금 360도로 다 보인다는 걸 말씀하고 싶으신 거예요?
아니요. 이 카메라는 360도 카메라일 뿐이고 스카이프도 있고 줌도 있고 뭐 시스코의 뭐 엑스워크인가 뭐도 있고 여러 가지 많지 않습니까?
네. 구글.
열 몇 개가 있어요. 그게 다 호환이 돼요.
네. 음.
중요한 건 이거예요. 스카이프는 스카이프대로의 기능이 있고 또 비즈니스 모델이 또 있죠.
음.
그죠? 유료로.
음.
또 뭐 다른 플랫폼도 각자 나름대로 조금씩 조금씩 틀립니다. 저희가 그런 요소 기술 기능들을 잘 체크를 해서 아, 이 플랫폼의 어떤 기능을 내가 여기다 적용을 해서 나만의 컨텐츠를 만들 수 있겠다.
음. 음. 그렇지. 음.
이걸 내가 유료 컨텐츠 만들려면 만들 수도 있는 것이고, 중요한 거는 추가적인 비용이 별로 없다.
음. 음.
음.
이런 컨텐츠, 이걸 만약에 카메라로 찍으려면 카메라 4대에 기사 4사람이 있어야죠.
그렇지.
제가 이제 지금 그 질문을 드리려고 마침 했었는데,
그러니까 이지영 교수님 무슨 말이냐면
예.
네.
스카이프나 행아웃이나 이랬던 기존 부분에 여기에 360도 카메라 갖다 집어넣자 이 말이야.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젊은 친구가 유튜버를 지금 하고 있는 친구예요. 그런데 프로그램을 같이 세 명이 출연해서 그런
카메라 집어넣자는 얘기지. 이해되죠?
그니까 우리가 그 캠코 아니 뭐지?
프로그램을 짜기로 했는데, 그때 이제 스마트폰을 4대 정도 크기로
웹캠을 쓰지만 웹캠 대신 저걸 쓰는 거죠.
이게
하고 계획을 하고
360도로.
그
예, 예.
있었는데,
그러면 더
개념으로 보면
지금 말씀대로 하면 그런 게 필요 없고
입체감 있게. 음.
다 필요, 이거 하나 놓으면 돼요.
하나만 있으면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예. 하나만 놓으면 요 포맷. 이게 지금 4개의 포맷 아까 아니면 3사람 포맷 몇 가지 포맷이 나옵니다.
근데 저게 컴퓨터 위에 올라가요?
그럼 지금 위에처럼 보일 수도 있고 아래 화면처럼 보일 수도 있다는 얘기죠?
컴퓨터 위에 우리는 보통 컴퓨터 위에 웹캠을 하는데 그냥 컴퓨터 옆에 이렇게 놓고.
예. 자, 요거는 2개의 화면.
같이 서로 막
어.
이거 지금 자동으로 지가 회전을 돌고 제가 여기서 얘기를 하면 이제 저를 잡을 거예요.
오,
나를 잡아주세요.
네,
오,
잡죠?
네, 네.
오,
자동으로 잡는구나.
자동이에요. 이게 이렇게 트래킹을 하는 거예요.
음.
오디오 트래킹하고 페이스 트래킹을 합니다.
음.
이분들은 잘 모르니까 이게
음. 그 뭐 웹캠은 고정돼
어.
자, 누가 한번 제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입을 다물 테니까 한번 말씀을 해보세요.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어려워.
<laughs>
여기저기서 얘기하면 못 찾아, 못 찾아.
잠깐만, 화면이 지금 일로 가고 있었으니까 여기에서 한번 해보세요.
아, 나가서 해야 되나 봐.
이쪽에서 한번 해보세요.
강영동 조용히 해.
여기요.
강영동 교수님.
<laughs>
안녕하십니까.
그래서 이게
왼쪽
아,
주저가
화면은?
잡네.
왼쪽 화면은?
잡네. 오, 잡았어. 오, 저 잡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한 화면으로 해보겠습니다.
오.
한 화면으로. 이거는 이제 반반 180도, 180도.
네.
올. 이야.
요거 이제 하나.
하나만 화면.
어,
자, 이거는 뭐 제가 만약에 강의를 한다. 자, 제가 중심입니다. 날 따라오세요.
오,
제가 얘기를 하고 있으면은 저
어.
네.
카메라가 저를 중심으로 찍는 거예요.
자, 여기다 한번 봐주시죠.
싫어요.
우리
여기다 한번 봐보세요.
오, 너무 좋다.
이쪽으로.
학교에도 왜 동영상 콘텐츠 제작실 보면 카메라가 교수자 이렇게 따라다니거든요?
예.
그런 거하고 좀 비슷한 거네.
비슷한 건데 메커니즘 자체는 완전히 달라요.
아, 아,
거기는 너무 제한적이에요.
그거는 그 한쪽 면으로밖에
예, 예.
그쵸.
따라다니잖아요. 이거는 모든 화면을 다 찍는 거죠.
여기는 모든 360도를 다 잡는다는 거구나.
여기에 말이 하드웨어 카메라지만 소프트웨어가 내장돼 있는 거죠.
선수네. 그러면 왜 수업할 때는 그냥 가운데다 놓고 애들 다 실습하는 거 말하면서 하면 되겠네.
그건 기본이요. 얘기하지 마.
<laughs> 아, 너무 신기해서.
사장님, 아까 화면이 위아래로 나눠져 있을 때 보니까 아래는 4등분으로 돼 있고 위에는 화면이 Y자로 돼
기본 사가지고 자. 맞죠? 똑같은 거죠.
예.
있던데, 그게 위에 화면이 어떤 거죠?
그러니까 이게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게.
아까 위에 화면이 뭐였었죠?
그쵸. 예, 예.
전체 화면입니다. 우에는.
전체 화면.
예,
이건 진짜
그건
360도 전체, 이건
너무 수동적인
360도로 하는 거고.
전체 화면.
거 이제 안 하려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구한 거는 요 위에다가 이거 대신에 타이틀을 넣게끔 개선하자.
360도예요? 네.
어.
그래서 주제를 넣으면은 두 사람이서 얘기하면 딱 맞죠, 그죠?
자막도 들어가면 좋겠다.
예.
자막 들어가요?
몇 분할까지 되나요?
네?
몇 분할까지 되나요?
해서 나중에 집어넣어야 돼.
4개.
4개까지요?
예, 4개까지.
촬영한 다음.
이게 사장님, 이게 실질적으로 이제 쓰려면 아까 이 아이디 스카이프 할 때 이게 있으면은 된다고 했잖아요.
좀 강의 이런 부분에서 실습할 때 정말 좋겠다. 애들 그냥 동영상 틀어서 시끄러워 그러지.
이제 왜냐면은 요즘에는
예.
좋은 이게 카메라 좋은
화상으로 면접도 해외에 있는 분하고 저희가 면접 실시하거든요.
맞습니다.
예전에는 스카이프 할 때 그냥 이렇게 영상 띄워놓고 이렇게 했어요.
그렇게 쓰시면 돼요. 예.
근데 그럴 때 어떻게 이 아이디를
카메라가 그 심사위원석에 있으면 되고, 그다음에 저쪽 그 응시자들은 자기는 단일 화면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네, 휴대폰, 휴대폰에서 그러면 저희가 이 제 아이디를 그쪽에 드리면 되는 건가요?
휴대폰.
아, 스카이프는 자동 연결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연결되니까.
아, 네.
뭐 다들 스카이프는 아이디는 다 갖고 있으니까.
요즘에는 화상 면접을 네, 그렇게
그렇죠. 원어민들 면접을 영어.
예.
해외에서 예, 합격 여부를
그래서 여기 스마트폰으로 지금 이 화면이 일로 나와요.
네, 네, 네.
그대로.
네.
그래서 이걸 녹화하시면은 이거 자체가 컨텐츠가 되는 겁니다.
그 자체로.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재능이 있고 나름대로 지식이 있는 분들이 서로 네트워킹해서 이런 컨텐츠를 같이 만드는 거예요. 옛날처럼 사람이 모여서 이게 비생산적이고 경쟁력이 없어요. 차라리 그 시간에 더 스타디를 하시고 원격지에서 이러한 포맷으로 만들면은
정보통이 제일
네.
토크쇼 하면은 계속 이거는 뭐
음.
한 장
그렇다고.
우리가
예.
준비해도 가능할 것 같아요.
한계가 있잖아요. 뭔가 할 때 그냥 가만히 앉아서 고정된 카메라를 나를 딱 이렇게 쳐다봐야 되는데 쟤는 막 움직이면서 해도 될 것 같아.
아, 움직여서
그 여태 한
음, 음,
괜찮아요.
얘기라니까.
어쩌라고.
또 하나, 이 통역기를 이용해서 이게 즉시 통역이 돼 실시간 통역이거든요.
저희가 이제
여러 나라 사람들하고 같이.
그러면 여기에 다양한 언어로 얘기를 하고 이 아웃풋은 똑같은 언어로.
음.
그래서 이제 저희가 사실 제가 지금 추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안산에 외국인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산에 사무실 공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각 국가별로 좀 괜찮은 친구들을 다 뽑아서 이 시리즈 컨텐츠를 만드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아까 미디어라는 의미를 잠깐 얘기를 했는데 미디어가 이렇게 된다고 봅니다.
음.
미디어는 기본적인 게 이제 소통이죠, 그죠? 커뮤니케이션. 두 번째가 컨텐츠. 이제 지금은 commerce가 붙었어요.
음.
음,
그래서 미디어 이퀄 저는 3C라고 봅니다. 초기에 나온 게 소통, 커뮤니케이션, 두 번째 컨텐츠, 세 번째는 이제는 commerce다.
음, 음, 음,
그래서 아까 미디어를 이제 유튜브라고 표현하지 마시고 OTT라고 표현하면은 OTT equal e-commerce가 되는 미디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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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앞으로 모든 미디어는 컨텐츠가 절반, commerce가 절반입니다. 그 안에서 장사를 하는 거예요.